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사백 미터 앞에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 맞아, 맞아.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부곡 쪽으로 나가라 그러지? 어.
여긴
부곡 쪽으로 나가라 그러지? 맞아, 그럼 여기 맞아, 그럼.
이건가? 이거지.
오백 미터 앞 문동 삼거리 교차로에서 문동 삼거리
다 됐어.
어.
방면 유턴입니다.
다 됐지? 설치가 된 거야, 이제 그럼. 이렇게 해서 나가게 하면
유턴 받아 그러네.
깔아놔야지. 이거
있어.
삼백 미터 앞 문동 삼거리 교차로에서 문동 삼거리 방면 유턴입니다.
어딘가에 있어. 어딘가에 있어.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
알았어, 앱스에 들어가고 있어.
어, 용수로 떠.
다 설치했지?
응, 응, 오케이.
그거 가서 빼내면 돼, 이제.
얘가 똑똑하긴 똑똑해.
어?
얘가 똑똑하긴 똑똑해.
어. 어, 부곡이면은 서, 서부 온 거야.
사람이 멍청해져.
야, 사람들이 이게 어떻게 댓글 일을 빨리 다 하냐? 참 대단하다.
왜?
왜?
글자 수도 많은 걸 막 그때그때 실시간 채팅으로 글 올라오는 거 보니까
잠시 후 유턴입니다.
뭐라고 올라와?
뭐 별거 다 올라오잖아. 뭐 권양숙 뭐 구속하러 가라고 육백사십만 불 나오고 지금 어디 가는 길 있냐 뭐 물어보고.
권양숙이 때려 죽여야지.
어, 때려 죽여야지.
끄댕이 자꾸 흔들어 버려야 돼, 그냥.
아우, 나는 나 왜 살이 안 빠지니? 이용원 이 시방사는 저 이쁜 사진을 이런 걸 찍어갖고 올려고 지랄이 그냥. <laughs> 진짜. 아주 그냥 아주 세계 사회적 아주 그냥 온 전국적으로 망신 주네. 아니 저 이쁜 놈을 찍어야지 미친놈아 그냥 팔 뚱뚱.
오백 미터 앞 대청 일교 사거리 교차로에서 대청 일교 사거리 방면 좌회전입니다.
맞아. 팔 뚱뚱 얼굴 뚱뚱 죄 뚱뚱한 거 도대체.
이거 할 때 이거.
아유.
아니, 다 온 거야?
이어서 팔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저 큰 사거리 저 신호등 있는 사거리 있잖아.
어.
거기 좌회전.
음.
삼백 미터 앞 대청 일교 사거리 교차로에서 대청 일교 사거리 방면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해갖고 조금만 더 가면은 좌회전, 그다음에 쭉 직진 그러면 돼.
이어서 팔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다 온 거야. 북어군천 그 뒤에 그쪽이 김해 서부경찰서야.
일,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
권양숙 도둑년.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팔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권양숙이를 잡아도 심하게 잡아야 돼. 그래야 뭔가가 나오지.
어.
어설프게 잡아가지고는 안 돼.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잡으려면 몽둥이 가지고 와서 보여줘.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뭐 다 왔어요?
응.
어이구야.
막 세려 밟았잖아.
네?
막 세려 밟았.
아니야, 제 시간에 들어왔어. 인원 주차장.
아이고.
아까를 적었네요.
응?
빠꾸 그렇게 보고 뭐 카메라 보면 되지.
너무 붙이면 내리기 힘들잖아.
응. 언니 나 진짜 이 쓰레빠 끌고 참 잘 다닌다. <laughs> 됐어 됐어. 왜 뺐다 캐 왜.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김기성 수고했어. <laughs> 김기성, 박기성 수고했어.
박 기사지 뭔 딩기사야. 거기 다 나간다던데 옷이.
안 나가? 잠가놔.
맞자, 닫았잖아 저거. 저거 누르면 닫는겨.
잠궈놨지.
그럼 저거 누르면 닫는겨.
잠가놨습니다. <laughs>
박기성, 씨발 나라가 망하게. 권양숙이 좀 데려왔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전화 찍지 마세요. 한국들 좀 깜빡 치겠습니다. 아우 아우 아우.
여기가 이쪽이 종아리지.
요 건너편이었어. 그때 우리 집이었던 거.
뭐라고?
이리 못 가요. 이리 못 갑니까?
안녕하세요. 아유, 봉화마을에 인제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아침에 의정부에 있는 그 이사단 집회장에 잠깐 참석했다 와서 너무 늦게 도착했습니다. 오늘 안에 또 집에 가기는 틀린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집회 신고를 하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공지를 올릴 텐데 진짜 요번에 많이들 오셔가지고 권양숙이 때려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돈 다 뺏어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하고 같이 맞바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일단 집회 신고 가서 하고 그러고 나와서 다시 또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까치방송을 보고 계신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 아, 저희는 오늘 아침에 서청대에서 박근혜 대통령 아, 출정식을 보고 오전 아홉 시에 의정부 제이 사단을 방문을 해가지고요. 아, 사드 배치 아, 찬성한다는 집회를 참석을 했습니다. 집회 참석 후에 제가 상당히 놀란 것은 많은 시민들이 그래도 함께 모여서 집회 참석을 바로 소원한다는 집회를 끝내고 나서 다시 의정부 시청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의정부 시청에서 우리 서민정 동지님과 함께 아, 저희 성주 사드 배치 집회를 신고한 장소인 성주를 다시 왔습니다. 성주를 다시 찾은 이유인즉슨 어, 한 개의 지금 톡방이나 이런 곳에서 성주를 오면은 뭐 좌파들 세상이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어, 위험하다, 뭐 어, 안전성에 위험이 있다 등등 해서 지금 톡방에서 반대론이 많이 나오고 있기에 저희가 현장을 직접 방문했습니다. 아, 잠시 낮에 동영상을 찍어서 올린 것을 보신 우리 동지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맞습니다. 사드 배치 현장 소성리 마을에 이 좌파 세력들이 그 마을 사람들이 아닌 다른 좌파 세력들이 들어와서 주둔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만 낮에는 거의 사람이 없습니다. 밤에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주군청에도 밤에만 활동을 하는 집회를 이어지고요. 낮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너무 답답해서 그렇게 좀 반대 및 어, 곤란하는 이런 톡방에 글을 올리신 우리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경북, 경북 새누리당 우리 경북지사 우리 당원분들과 또 정책위원장님과 함께 또 알오티씨 전직 알오티씨 우리 팀장 대원님들 모든 그 현역 전직 그 출신분 장군님들 대장님들과 함께 연락을 드렸더니 갑자기 성주에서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열두 분과 어, 성주 집회에 함께 하게 된 저희 바람은 그렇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사드가 철수가 되고 미군이 우리나라를 나간다. 그러면 반가워하고 기뻐할 놈은 김정은이 북한의 저 개새끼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아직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어, 문과 정책에서 있지만 지금 좌지우지 편향돼서 힘들어지고 있는 이 시대에 미군마저 철수하고 사드까지 반대한다고 하면 정말 우리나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 마음이 너무나도 걱정스러워서 온 국민이 한마음으로 뭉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시점에 어? 우파냐 좌파냐 무엇을 따지지 말고 진정으로 나라를 생각하고 박근혜 대통령의 안위를 걱정하신다는 우리 애국 시민이라면 사드 배치 바로 찬성으로 사드를 반대하는 이런 나쁜 세력들을 즉각 이 소성리 마을에서 몰아내는 규탄대 집회를 꼭 해야지만이 바람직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애국 시민들이 걱정하는 그 염려스러운 마음을 잠시라도 위안을 삼자 싶어갖고 성주를 저희가 들려서 성주 현장 우리 직원분들과 다시 어, 성주 소성리 마을부터 성주 시내 어, 시가 거리 행진할 장소를 다시 확인 점검 후 또 안전을 필요로 한 어떠한 질서 유지인 및 또 안전 보안 요원들 우리 각 애국 단체 우리 단체분들과 함께 더불어서 지원 유세까지 함께 해주시기로 했고요. 앰프 장비 및 모든 차량 전부 다 경북지부에서 전부 다 지원해 주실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우리 애국 시민들 진정으로 나라를 생각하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의 안위를 걱정하시는 우리 애국 시민이라면 모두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유월 이십이일 성주 군청 앞에 낮 한 시부터 집회가 시작됩니다. 부산이나 왜관, 대구 쪽, 울산 쪽에서 오신 분도 직접 이곳을 오셔가지고 차량이나 이런 어, 중급정을 여쭤보시기에 각 지역별로 따로이 어, 차를 대절해서 오시기로 담보 회의를 하고 마쳤습니다. 이 방송 보시는 우리 애국 시민들 각 지역별로 차량 예약 각자 어, 확인하셔서 유월 이십이일 어, 성주 사드 찬성 집회입니다. 반대 세력을 몰아내는 규탄 집회를 꼭 참석해 주시기를 더불어서 바라고요. 제가 성주를 모든 일을 마치고 난 후에 지금 이곳은 보시다시피 김해 서부경찰서입니다. 저희가 먼저 어, 새누리당 조원진 의원님과 함께 이곳 김해 진영마을에 와서 권양숙이가 육백사십억이 바로 비리다, 뇌물을 받았다는 것을 인정한 권양숙 육백사십억은 바로 토해내고 권양숙이를 구속하라는 구호와 함께 이곳에서 집회를 한 장소입니다. 자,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지금 현재도 증인도 없는데 바로 이 헌법재판소 서울 법원에 가셔서 재판소에 다녀셨다가 출정하고 돌아가셨지만 정말 너무나도 힘든 이 과정을 지금 겪고 계십니다. 어, 구속 날짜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의 만행은 다시 구속 연장을 하고 박 대통령께서 너무 지금 피와 살을 에이는 그런 고통 속에서 투쟁을 하고 계신데 잠시 저희 몸이 불편한다 한들 어찌 박근혜 대통령만 하겠습니까? 바라건대 저희 여기 김해 서부경찰서에서 지금 어, 동화, 아, 봉화마을 집회를 저희가 신고를 해놨습니다. 현재 이틀 후인 사십팔 시간 이후부터 어느 누구든지 애국 시민이라면 이곳에 와서 권양숙의 육백사십억, 또 권양숙, 노무현 일가 모든 재산 아, 몰수하자는 그런 즉각 촉구하라는 집회 규탄대회를 꼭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요. 저희가 현재 집행부와 날짜는 유월 삼십일이나 칠월 일일로 예정을 아직 미확정입니다. 현재 유월, 유월 삼십일 날로 집회 날짜는 정해놨지만 가까운 근처에 계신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권양숙이 아파트 앞에, 예, 그 공원 앞에죠. 그곳이나 봉화마을에 오셔서 항상 외치고 부르짖는 규탄 육백사십억을 토해내고 환수해라. 또한 적폐청산 적폐청산 운운하는 어, 이거 문가 정권 본인들이나 똑바로 정치하라고 외쳐주십시오. 지금 항간의 좌파 세력들을 전부 정치 세력에 무슨 법무부 장관, 외교부 장관 떠들어대고 있는데 그들의 횡포, 그들의 부패는 지금 더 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또 삼성의 뇌물, 비리 등등 증거도 없는 조사에 시간을 끌지 말고 문가 정치, 정치권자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앞으로 저희 박근혜 대통령 사면, 석방 안 하면 저희는 애국 시민들은 끝까지 꼬리를 물고 죽을 때까지 목숨을 걸고 투쟁을 하겠습니다. 자, 항간에 저를 두고 어, 이상한 말로 비난이나 비하하는 펌글들이 있는데요. 저 그거 무시하겠습니다. 왜냐? 나라의 안위와 나라의 흥망이 바로 지금 이 시점에 있습니다. 나라가 없어지느냐, 공산국가가 되냐, 박근혜 대통령이 영원히 저 영화의 몸에서 풀려나지 않냐, 이러한 중요한 이때에 왜 우리 우파끼리 서로 비난하고 싸우고, 이것은 결코 바람직하다고, 바람직한 일이 아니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발 부탁인데 사드 배치 규탄대에 사드 즉각 찬성입니다. 예, 차일피일 미룰 일이 아닙니다. 자, 미군이 철수하면 우리나라 국방 지금의 현실로는 우리나라 국방태세 금방 무너집니다. 김정은이 바라고 김정은이 박수칠 일이 바로 미군이 철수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발 정신 차리시고 우파끼리의 싸움과 분탕은 제발 중지해 주시고요. 자, 사드 배치 찬성 집회는 유월 이십이일입니다. 이때부터 시작하는데 목숨이 아깝고 본인의 안위가 걱정이 되시면 예, 여러분 알아서 판단하시고 저희는 어느 정당이나 어느 파를 떠나서 연합된 집회를 하고자 제가 몸소 욕을 먹더라도 한간에는 너무 앞서간다, 어? 너무 어? 서두른다 하지만 지금 사드 배치 이 찬성 집회만큼은 서두른다 때가 아닙니다. 아직 늦었습니다. 현재 속히 여러분들 용기를 내서 눈치 보지 마십시다. 예, 때로는 저거 스파이다, 홍빠다, 정파다, 뭐 때로는 저한테 박바다 등등 비난하시는 분들, 그 비난만 한 게 아니죠. 뭐 돈을 울겨 썼느니 사기를 쳤느니 좋습니다. 끝을 보자 이겁니다. 끝 본 다음에 끝까지 저희가 앞서 나갈 때 잘못한 점이 있으면 그때는 비난 돌 던져도 감당하겠습니다. 오로지 이 한 목숨이 우리나라에 바로 쓰는 그 우리나라의 안정된 안위가 살원되면 제가 한 사람 어떻겠습니까? 옛날에 유관순 열사 보십시오. 어떻게 했습니까? 천안 삼거리부터 어? 목천 그 거리에서 부르짖고 태극기를 흔들던 그때를 기억해 보십시오. 제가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섣부른 말씀과 허튼 비난은 하지 마시고 사드 배치, 성주 집회, 또 권양숙 일가를 몰아내고 권양숙의 육백사십억 인정한 비리 금액을 전부 몰수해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한 푼도 비리가 없다는 것을 여러분이 명명백백히 알릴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이곳 봉화마을 규탄 집회에 꼭 참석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늦은 시간이지만 저는 이 시간에 출발하면 서울을 도착하면 아마도 새벽 세 시쯤 될 것입니다. 전들 피곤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밤에 잠이 안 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점점 살이 말라가시는 모습 여러분들 잠시 보시고 출정할 때 들어오실 때 잠시 잠깐 그 일 분의 시간 보시고 부르짖고 우는 그 아픔 온 국민이 다 아실 겁니다. 여러분 한마음이 돼서 이제는 뭉쳐서 하루속히 우리 박근혜 대통령 저 어두운 곳에서 세상의 밝은 빛을 볼 수 있게끔 우리 스스로 함께 뭉쳐서 꼭 집회, 모든 집회 참석해 주시고요. 또한 안민석이 북콘서트도 중요합니다. 안민석이 이 나쁜 놈, 어? 김상래하고 짜고 바로 박근혜 대통령의 바로 탄핵의 주범입니다. 안민석 북토크쇼도 여러분들 김성태 그 나쁜 의원하고 짠 그 자리 여러분들 귀찮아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 분 한 분 서둘러서 유월 이십일일 안산 단원고 건너편 바로 월드컵 문화회관 행사장입니다. 화성 동탄 지역 쪽에 계신 분들도 바로 유월 이십이일입니다. 저희가 바쁜 시간 쪼개서 이렇게 지방까지 와서 우리 여러분들 바쁘실 때 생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위해서 또 제가 조금 시간 내서 서둘러서 온 거에 대해서 비난하지 마시고, 아, 남이 할 수 있는 일, 내가 할 수 있는 일 나누지 마시고 꼭 좀 모든 집회 한 가지로만 생각하십시오.
문과 정치가 올바르지 않다는 것을 저희는 하나하나 조목조목 싸잡아서 계속 이어서 저희는 집회, 규탄 집회를 이어서 할 것입니다. 꼭 참석해 주시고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애국국민 태극기 혁명을 다시 우리 국민 스스로가 앞서가서 일으켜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서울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아이고, 많이들 기다리셨죠? 우리 이제 집회 신고 다 끝났고 이제 서울로 갈 겁니다. 저 까치방송에 공지사항이 있어서 잠깐 제가 저 말씀 좀 드릴게요. 어, 상기하자 유월 이십오일 그 낙동강 전선에 가다 태극기 집회가 있지요. 그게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사일 토요일인데 열한 시에서 십팔 시입니다. 장소는 다부동, 어, 전적기념관 경북 칠곡군 가산면 호곡로 천사백팔십육, 주최는 새누리당 정상화 대책위원회 측에서 합니다. 출발은 각 시도당 대의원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날 행사 마지막 순서로 오후 다섯 시쯤 박정희 대통령님 구미 생가 행사도 있습니다. 한미동맹 강화, 사드 즉각 배, 저, 배치하라. 대한민국 국민은 미국을 사랑합니다. 문씨 정권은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결코 남의 일이 아님을 명심하십시오. 자세한, 자세한 그 궁금사항은 문의는 조원진 원내대표실 공이칠팔사에 사일육육 번으로 어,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어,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까치방송 공지사항입니다. 상기 하자 유월 이십오일 낙동강 전선을 가다 태극기 행진대회가 있습니다. 일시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오일, 유월 이십사일 토요일 열한 시에서 십팔 시까지입니다. 장소는 다부동 전적기념관 경북 칠곡군 가산면 호곡로 천사백팔십육, 주최는 새누리당 정상화 대책위원회 측에서 합니다. 출발은 각 시도당 정대위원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날 행사 마지막 순서는 오후 다섯 시쯤 박근혜 대, 박정희 대통령님 구미 생가 행사도 있습니다. 한미 동맹 강화, 사드 즉각 배치하라. 대한민국 국민은 미국을 사랑합니다. 문씨 정권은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십시오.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궁금한 사항은 어, 조원진 원내대표실 공이 칠팔사 사일육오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날 많이들 참석해 주시고요. 음, 좀 이렇게 많이 더우니까 요즘 마, 저기 낮에 날씨가 너무 덥더라고요. 저희가 오늘 이렇게 그 저기 성주 사드 배치 에, 그 하라는 거 하고 이쪽에 그 저기 뭐야 봉화마을에 집회를 신고하러 왔는데 날씨가 너무너무 덥고 우리 문미진 씨가 정말 고생을 너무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여기 올 때 보통 네 시간 정도 이렇게 걸리는데 운전하고 오느라고 너무너무 고생들 많이 하시고 우리 까치방송 사장님도 고생 너무 많이 하시고 있으니까 응원들 좀 해주시고 우리 우파끼리 똘똘 뭉쳐서 어, 저 권양숙이 재산도 다 몰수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래야지 박근혜 대통령님을 구해낼 수 있으니까 한 마음으로 뭉쳐서 어, 사드 배치 그 하는 거 찬성하는 거 하고 여기 그 봉화마을하고 많이들 참석해 주셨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늦어서 이제 저희가 서울로 출발할 겁니다. 어, 내일 또 서청대에서 볼게요. 감사합니다.